예, 지금 뭐 매달 한 번꼴로 해외 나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해외를 많이 나가면 매달 한 번꼴이 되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편성됐던 삼백여억 원의 예산이 다 소, 소모가 돼서 이백 몇십억을 더 추가 지금 예산을 확보해서 밖으로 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세금을 펑펑 물쓰듯이 쓰면서 해외를 지금 다니는 거죠. 그럼 성과가 그만큼 있느냐? 예, 제가 볼 때는 뭐 썩 그리 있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분들은 왜 이리 해외를 열심히 나갈까? 포장은 국익을 위해서죠. 어, 대한민국을 잘 세일즈하기 위해서 간다라고 하지만 실제 내용은 뭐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우려를 자아내고 걱정스러운 외교가 지금 너무 많지 않습니까? 또 나갈 때마다 사고도 많이 치고요. 네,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이분들은 왜 이리 잘 나갈까? 저는 해외 순방, 순방 외교 중독에 걸렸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가면은 국내 사정은 좀 잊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국내에서 자기를 비난하는 온갖 거 뭐 이런 거 이제 잊어버리고 해외 나가 있고, 또 해외 나가 있는 동안에는 의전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상대국에서 뭐 어떤 형태로든지 의전을 잘 해줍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대접받는 기분이 있죠. 뭐 비행, 오고 가는 비행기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에, 그러다 보니까 이 또 외교부가 순방을 자주 가면 이제 외교부가 이 대통령을 독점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통령을 독점하면서 외교부의 위상을 자꾸 키우는 그런 문제도 있고요. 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진짜 그 순방 외교에 중독된 예, 대통령과 김건희다, 김건희 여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이것은 국내의 어려운 문제를 외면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어, 국내의 어려운 문제가 아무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계속 누적돼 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저는 위험하게 그렇게 보는 관점에 있고요. 뭔가 대통령께서 편하고 대접받는 자리만 관리해서는 안 된다. 어렵고 힘들고 욕먹는 자리에서 정면으로 부딪혀서 문제를 풀어줘야 국민들이 편안해지고 국가가 발전하고 또 국민들의 삶이 나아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대통령의 지나친 순방외교, 해외로의 출국은 어, 정말 현실에서의 도피다. 아, 그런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리라 믿습니다. 더군다나 여사님은 또 그렇게 나가면은 에, 쇼핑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저희들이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고 난 이후에 대한민국 경제가 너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에, 경제가 다 조금씩 나아진다고 그러는데, 특히 오이시디 국가들의 경제는 조금씩 좋아졌다고 그러는데 우리만 갈수록 순위가 나빠지고 있고 모든 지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위기다는 것이죠. 이 위기의 순간을 정면으로 돌파해야 되는데 회피하는 목적으로 해외 순방을 나가는 것이 아닌가. 또 대통령이 그렇게 가서 좋아하니까 외교부가 또 더 그렇게 대통령을 꼬시려고 하고 있다. 우리 경상도 말인가요? 뭐 아마 전국적으로 다 그런 표현 쓰겠죠. 대통령을 잘 설득해서 그렇게 가는데 이 외교부 공무원들은 입안에 혀처럼 하거든요. 그런 말이 입안에 혀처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아부를 잘한다는 이야기죠. 예, 편안하게 잘해준다, 마음대로 해준다 그런 이야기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저는 뭐 눈에 선하게 보입니다. 저도 대통령실에서 근무도 해봤고 어, 또 도에서 부지사도 하고 창원시장도 해봤습니다만은 이 공직 늘공들이 예, 위에 사람을 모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잘 알거든요. 그 경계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조금만 불편한 민원이 와도 비서실에서 다 차단하려고 합니다. 실제 많이 차단하고요. 저는 여러 번 그 부분에 대해서 야단쳤습니다. 항상 나를 만나게 해주고 어, 나한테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 줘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은 방 안에 갇힌 시장이나 부지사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정말 형편없는 그런 음, 시정이나 도정이 될 수 있다. 어, 당신들은 나를 편하게 모신다 하지만 그것은 나를 망치는 것이다. 그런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대통령 더 하죠. 대통령이야말로 정말로 그런 걸 경계하지 않으면은 정말 반쪽 대통령, 아니 반의 반쪽 대통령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 갇힌 대통령, 그리고 대통령 전용기 안에 갇힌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에, 그렇기 때문에 나를 편하게 만들어주고 나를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참모들, 그 공무원들 믿으면 안 된다. 그 말씀을 제가 전하면서 불편한 곳, 쓴소리하는 곳, 때로는 나를 화나게 만드는 그 현장으로 대통령은 찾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번 외교 순방을 보면서도 저는 그런 안타까움을 갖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